다음은 100년 가는 가약을 약속하는 혼인서약을 신랑 신부가 직접 낭독하겠습니다.
혼인서약서. 저희 두 사람이 부부가 되는 오늘 부모님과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발언을 서약합니다.
언제나 당신이 편안하게 기대어 쉴 수 있도록 이해와 호응을 지닌 자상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언제나 당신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결혼 후에도 아내의 꿈과 목표를 응원하며 아내를 존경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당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남편을 존중하고 사랑하겠습니다.
주름진 할머니가 되어서도 늘 아내의 손을 잡고 다니겠습니다.
배 나온 할아버지가 되어도 남편의 팔짱을 끼고 다니겠습니다.
저희 결혼식을 축하해주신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잊지 않고 진심으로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2025년 5월 4일
신랑 성창현,
신부 황윤희.
이어서 두 사람이 정상적으로 부부가 되었음을 알리는 성혼선언문 낭독을 하겠습니다. 성혼선언문은 제가 직접 낭독하겠습니다. 성혼선언문. 따뜻한 햇살 아래 서로를 닮은 두 사람이 새로운 출발이 이 자리에서 있습니다. 소중한 가족, 일가 친척과 내빈 여러분 앞에서 두 사람이 영원히 아끼고 사랑하며 함께 할 것을 언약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모두가 증인이 되어 이 결혼식이 진행되는, 죄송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두가 증인이 되어 이 결혼식이 성실되게 이루어졌음을 기쁜 마음으로 선언합니다. 2025년 5월 4일 사회자 신현민. 정상적으로 부부가 된 신랑 신부를 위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두 사람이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 축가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